점잖고 또 성격도 되게 차분한 사람인데요. 네, 어떤 개새끼들 때문에 지금 목도 다 쉬고 마음도 너무 춥고 힘들어 뒤지겠습니다. 여러분도 그러시죠? 여러분 그럴수, 그럴 때일수록 마음을 잘 다독이시고, 여러분 여기 오신 분들 모두 다 애국시민이고 정말 대단하신 분들입니다. 모두 잠깐 이제 저 얘기하기 전에 이렇게 토닥토닥 자기 토닥토닥 한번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아, 나 너무 멋지다. 나 너무 멋지다. 네, 자기를 이렇게 좀 토닥여 가면서 해야 우리가 길게 가고 어, 윤석열 대통령 지킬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만약에 우리가 정말 생각하고 싶지 않지만 이 정권 뺏기고 이 나라 민주당한테 맡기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나라 망합니다. 저 개새끼들이 본인들이 잘한다는 정책 몇 가지가 있습니다. 뭐 여성 정책 잘한다고 자칭으로 그러죠. 복지 정책 잘한다고 그러죠. 통일 정책 잘한다고 그럽니다. 제가 한번 팩트 한번 밝혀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통일 정책입니다. 이 개새끼들은 돈을 몇십조 몇백조씩 왜? 나라 예산에 갖다 바치면서 그게 잘하는 거라고 얘기합니다. 김대중 때도 그랬고요. 노무현 때도 그랬고요. 문재인 때도 그랬고 이재명도 그러고 있습니다. 근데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해 봅시다. 세 살짜리 어린애가 떼를 써도 안 되면 안 된다고 훈육하는 게 부모의 입장 아니겠습니까? 여기 부모님들 많이 계시지 않습니까? 근데 이 개새끼들은 깡패한테 가가지고 돈을 상납하고 자기 간이고 쓰개고 다 빼주면서 건물까지 부셔먹은 게 문재인 정권 아니었습니까? 나라 주권 빼먹는 일 이재명한테 정권 넘겨주면 우리 또 해야 됩니다. 하시고 싶으십니까? 여성정책 딱 하나, 한, 딱 하나만 얘기해 보겠습니다. 이 문재인 정권 때 낙태 부분 합법화했습니다. 여성, 인권, 존엄 다 때려치고 낙태 허용하고 남녀 갈라치기 하는 민주당 정부 잘 했습니까? 개똑같이 하지 않았습니까? 네, 복지정책 딱 한마디만 하겠습니다. 이십오만 원? 뭐 전국민 매달 뭐 이십오, 헛소리 하지 마세요. 사람이 태어나서 돈을 벌고 열심히 땀 흘려 일하고 배우고 먹고 사는 게 청년들이 원하는 겁니다. 좋은 일자리 많이 만들어주고 좋은 나라 살림, 곳간 채워주는 게 정부에서 할 일입니다. 근데 김대중, 노무현, 문재인 북한에 퍼주고 자기네 이익단체한테 퍼주고 말도 안 되는 거에서 정권 퍼준 게 저기 민주당 정권 애들입니다. 말이 됩니까? 우리가 윤석열 대통령 못 지키면은 이 개새끼들한테 한 번 더 정권을 넘겨주는 겁니다. 정말 세상에 씨발 새끼들이 너무 많습니다. 근데 저는 여기 나오니까 또 희망을 봅니다. 이렇게 멋진 애국시민 여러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힘내서 다시 한번 투쟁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제가 말주변이 많이 없습니다. 제가 상담하는 사람이라 듣는 귀만 있습니다. 그래서 말주변이 좋지 않아서 계속 버벅이고 네, 횡설수설 얘기하긴 합니다. 근데 딱 이거 하나만 얘기하고 싶습니다. 애국가 가사 모두 알고 계시죠? 우리 애국하는 마음으로 모두 살고 있죠? 제가 그냥 마지막으로 애국가 시처럼 한 번만 읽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뒤에 또 많은 분들이 계시니까요. 우리나라 너무 아름다운 나라입니다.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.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존하세.
마지막으로 대한민국 만세 한 번만 외쳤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먼저 외치면 함께 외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대한민국 만세! 대한민국 만세! 감사합니다.